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코인 생활입니다. 해당 영상은 라이브 영상이 너무 긴 관계로 보기 편하도록 배속 조절을 하여 편집하였습니다. 영상 속 비트코인 시간 프레임은 네 시간 프레임이며 바이낸스 거래소 기준 비티씨 유에스디티 차트를 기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비트코인 비티씨 유에스디티 네 시간 프레임 기준 십일월 칠일 새벽 다섯 시 DAMUKJA 전략지표 달러 이만 천백구십사 가격에서 숏 포지션 신호 발생 후 약 팔 점 팔 퍼센트 하락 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일도 안 되는 마진 방송들을 찾아다니며 대리만족을 하고 계신가요? 왜 여러분들은 본인들이 직접 매매를 하여 수익을 낼 생각은 안 하시고 여러분들의 아까운 시간을 비생산적인 곳에 소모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코인 매매를 하심에 있어 코인의 방향성과 매수, 매도의 진입 타점을 알 수 없어 매번 손실이 발생되고 그로 인하여 매매를 망설이고 계시다면 DAMUKJA 전략 지표를 활용하시어 매매를 시작해보세요. DAMUKJA 전략 지표는 매수 및 매도 시 어디서 진입해야 하는지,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개발된 전략 지표입니다. 최적의 알고리즘으로 개발된 전략 지표로 여러분들의 매수 및 매도 타점을 도와드립니다. 신호가 발생하여 진입 후 다음 신호를 기다린 후 매도 또는 롱숏 전환을 하셔도 되지만 중간에 잘못된 신호가 섞이는 경우가 발생되기도 하기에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선 본인이 판단한 적절한 구간에서 익절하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해당 DAMUKJA 지표가 최적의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려도 항상 올바른 신호만 발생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입 후 반드시 손절 라인을 설정하시고 대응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최고의 매매는 원금을 잃지 않는 매매입니다. 본 지표는 참고용이며 투자는 본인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슬기로운 코인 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